다 백 렙 넘은 스쿼드인 거 까먹었다. 잘 잘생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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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둘 다 같이 기절한 줄 알았네.
아다지의 컷?
<laughs> 중독되지 그거.
아니? 아니, 아다지 컷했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?
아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세상의 사랑. 세상의 사랑은 아 뜨거워.
필립 거기 집에
구성, 구상이.
필리 잘생겼다 한번 하면.
필립은 하이.
필리 잘생겼다 한번 하면 그냥 몸.
오, 불의 집을 살아남았어, 필립.
근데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베놈이 얼마 전에 나왔는데 왜 또 나오는 거야 계속 아이템 샵에?
나 베놈, 나 베놈 왜 나오는지 암. 베놈 투 영화 개봉이잖아. 영화 개봉.
내가 다 맞췄잖아 이 자식아.
뭐라고 할까? 뭐라고 할까? 안녕하세요. 이, 음, 마사에프님이 지방 거기 들어가서 확인해 보니까 똑같던데?
어? 그럼 맞을 텐데.
예, 호스트가 똑같다고.
마수애플님 안 유명한 방에 많이 들어가 있어. 막 팬텀, 팬텀님 방 같은데.
감사합니다. 음, 제가 안 유명한 방이라는 거예요, 저희 클랜이?
팬텀이었어?
아니, 앞에 있었으면 때려.
야, 구름아 옆에 사람 돈다 큐브.
예.
이게 헤드샷 한 대. 어, 오.
여기
아, 이거. 아니, 저기 위에 너무 많아. 야, 구름아 저기 스카이베이스 있다, 하나.
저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?
이 데이트 잘 하세요.
야, 나 진짜 죽어. 어? 쟤 그냥 버리고 가, 그냥 버리고 가.
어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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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어, 어.